Recording in progress.
오케이. 자, 여기 그 삼십일 번 그때 처음에 잠깐 들어가다가 여기 설명하는 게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자, just as common a problem은 문법 체크 한번 해주셔야 되는 자리예요. 왜 그러느냐? 자, 필기를 좀 할게요. 부사, 형용사, a an, 단수명사, 어순. 자, 부사에 해당하는 거를 쓰자면 so, as, to, how, this, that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a, an, ing, a, an, 단수명사 이런 애들 있어. such a 형명 같은 애들이야. 어순을 좀 외워야 되는. 자, 그래서 예시로 하나 적자면 she is too polite. Too polite a person to refuse. 이런 예시가 있습니다. 해석을 어떻게 하겠어, 그러면? 그녀는 이거야, 그지? 너무나 형용사, 예의 바른 a 명사. 아이고, 이렇게 하면 그거 같다. 형용사 같죠? 어, a 플러스 명사. 하니까 이 어순을 이렇게 써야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너무 예의 바른 사람이다 이 말이야. 뭐 하기에? 거절하기. 그쵸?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는 뭘까요? 하지만 자, 여기 처음이요. 우리는 뭐라고 걱정을 합니까? 로봇이 우리의 직업을 빼앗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딱 그만큼의 common, 자, common이라고 하면 흔한이라는 뜻이야. 그치? 자, 그만큼의 흔한, 오케이. 자, 딱 그만큼 흔한 문제는 그래서 주어를 딱 핵심 주어로 하자면 어, problem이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as는 여기서 just as라고 하면 뭐뭐만큼을 라는 뜻이에요. 알겠어요? 딱 그만큼의 흔한 문제는, 그만큼 흔한 문제라는 건 그만큼이 의미하는 것은요. 로봇이 우리의 직업을 빼앗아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흔한 또 하나의 문제는 that절이다.
로봇이 우리의 무엇을 판단력을 빼앗아가고 있다는 것이다 라는 말이죠. 어, 그리고 여기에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judgment가 핵심어라서 빈칸 문제였다고 했었습니다. 그죠? 자, in the large warehouses, warehouse라고 하면 그냥 창고죠, 창고. 음. 자, 되게 그 아주 큰, 아주 커다란 어떤 창고에서요. 이 창고는요, 너무나 흔하죠. 형용사지, 형용사가 지금 뒤에서 이렇게 후치수식이야. 이렇게 오늘날의 경제에 scenes, the behind the scene이라고 무슨 뜻이야? Behind the scene? 어떤 장면의 뒤에 있는 얘기니까 이거 behind the scene은 그 영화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영화 장면에 포함되지 않았던 그런 뒷얘기들 있잖아. 오케이? 자, 배후의 이야기, 뒷얘기 이런 뜻이야, 여기서. Behind the scene. 배후. 어, 어디 어디요? 배후. 뭐뭇을 뒷이야기. 자, 갑니다. 다시요. 오늘날의 경제에 무언가 배후에 있는, 배후에 있는 너무나 흔한 거대한 창고 안에서. 여기까지 됐지. 오케이? 인간의, 인간이라는 picker, pick, 집다, 집는 사람. 됐어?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무언가를 집는 도구는 막 서두른다 이 말이야. Around, hurry around, hurry around. 서둘러서 막 돌아다닙니다. 뭐 하면서요? Grabbing products off shelves and moving them to where they can be packed and dispatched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grab의 ing와 moving의 ing는 둘 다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자, 그러면은 off는 뭐뭐로부터니까 보자. 선반으로부터 어떤 상품들을 잡아서, 그치? 그 상품들을 상품들을 어디로 옮기면서요. 자, 어디로? 그것들이 can be packed. 어떻게 되고? 포장되고. 그죠? 자, 그 다음에 dispatch, 발송하다란 말이에요. 발송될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dispatch 하나 적어주는데 좀 지울게요. 자, dispatch. 자, dispatch는 너가 잘 알 거야. 우리 모두 알죠. 원래 일월 일 일에 열애설 터트리던 그거 있잖아. 걔네들 왜 이름이 dispatch냐? 명사일 때 긴급 발송이라는 뜻이 있어요. Dispatch가 다시 긴급 무슨 공문 같은 뜻이 있어. 긴급 공문. 그 다음 얘가 동사일 때는요, 발송하다.
이름 참 잘 짓지 않았냐? Dispatch. 자, 여기에 발송하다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다시요. 여기에 products와 them과 they 세 개 다 같은 같은 거. 자, 그리고 여기에 선행사 the place가 생략된 것으로 보셔도 상관없어요. 음. 그치? 여기에 의미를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 봐봐. 갑자기 창고 얘기는 왜 나오는데 경제 얘기는 왜 나오는 거야? 여기 되게 시적으로 쓴 거야. 봐봐. 오늘날의 경제의 배후에 있어. 경제의 선두에 있지 않아. 내 말 이해가냐? 경제의 선두에 있는 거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삐까번쩍하고 포장되어 있는 엄청난 빌딩, 거기에 걸어다니는 무슨 뭐 정장 입은 사장들, 뭐 이거 쉽게 말하면 되게 그런 전면에 나와 있는 상황이 아니라 드러나지 않는 되게 배후에 엄청나게 흔한 되게 거대한 창고에서 라고 하면은 그냥 공장 생각하면 돼. 쉽게 말해서 공장. 자, 거기에 인간은 자기가 지시를 내리는 게 아니라 단지 집게일 뿐이야. 이해가니? 노동자, 인간 노동자들은 집게야, 집게. 생각하는 그런 능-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집게입니다. 그래서 막 바쁘게 돌아다녀. 바쁘게 돌아다니기는 하는데 명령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한다고? 선반으로부터 물- 어떤 물건을 잡아가지고 막 바쁘게 어디에 옮기는 거야. 이 선반, 이, 이 상품들이 포장되고 발송될 수 있는 곳으로 바쁘게 막 옮겨가고 있는 거야. 마치 기계처럼. 이해가지? 그런 건 원래 기계가 하는 거잖아. 그리고 원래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는 인간이 전면, 경제의 전면에 딱 드러나 있고 그 뒤에 노동은 원래는 기계가 하는 거였어. 맞지? 그렇잖아. 근데 이거 지금 처음에 어떻게 생각해? 아, 로봇이 우리 직업도 뺐는데 우리의 판단력도 빼앗아 버리고 있다라고 시작을 하는 거야. 이거는 되게 비판적인 논조인 거야. 이해갔죠? 자, 다음 갑니다. 자, in their ears are headpieces. 주어. 응? 당연하지. 잘했어요. 내가 절대 말했지. 전명구는 주어가 될 수 없다. 자, 그래서 이거 무슨 구문? 이거 장소 말하는 거지. 그래서 장소의 도치. 장소 부사 도치 구문이다 이 말이야.
뭘 중요해라? 이런 거는 뭐가 중요하다? In their ears, headpieces are 하면 틀려. 그 다음에 다시 in their ears, is headpieces 해도 틀려. 그런데 headpieces are in their ears 하면 맞아. 이해갔어? 그러니까 그들의 귀에는 headpieces가 있다. 자, 이어폰이 있다 이 말이야. The voice of Jennifer. 제니퍼의 목소리는 땡땡. 자, 콜론 했으니까 이제 문장 새로 시작합니다. 자, 제니퍼의 목소리. 제니퍼란 누구냐면 a piece of software. 인간이 아닙니다. 소프트웨어. 하나의 소프트웨어에 불과한 제니퍼의 목소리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첫 번째는 어디로 가야 할지를 말해주고요. 두 번째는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직접 목적어에 지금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의문사 플러스 투부정사, 명사구고요. 명사구. 그 다음에 얘네 두 개는 뭘로 바꿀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 절로 바꿔줄 수 있겠지. Where. 자, 주어 누가 가냐? They. 그렇지. Where they should go. 예? 내 다른 피씨가 카카오톡을 누가 보고 있다는 소리야, 지금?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 아무튼 이거 이거 써야 되니까. And 뭐야 이거? And what they should do다 이 말이죠. 해서요. 정원님? 아니. 네, 여기서 한번 더 하면 되지. 자, 그 다음에 갑시다. 자, controlling 분사구문입니다. 컴마 ing 분사구문 통제하면서 무엇을? 그들의 움직임에 가장 작은 가장 작은 어떤 세부사항마저도 통제하면서. 자, 제니퍼의 목소리는 통제를 보통 당할 것 같지만 통제하고 있습니다. 능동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절의 주어와 관계가 능동이니까 controlled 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이거는 만약에 부사절로 바꾼다면은 as it 그 다음에 뭐 하면 될까요? 시제가 현재니까 controls 하면 되겠지. 그치? 여기서 그들이란 them과 그들이랑 their는 다 똑같죠? 위에 있는 human picker를 말하는 겁니다. Human pickers. 다음, Jennifer breaks down uh, instructions into tiny chunks 라고 나와 있어요. 자, break down into 하나 적어줄게요. 자, break A down into B. 자, 얘는 둘 다 맞아요. 왜요? 자, 이거 봐봐. 이거를 전명구로 보자면 보이지? A가 뭐일 때? 대명사가 아닐 때는 사이도 오고 뒤에도 올 수 있어요. 그 말하는 겁니다. A를 B로 분해하다 라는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다시 갈게요. 자, 제니퍼는 지시를 무엇으로? 작은 chunk 덩어리야. 작은 덩어리로 분해한다 이 말이야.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in order to랑 똑같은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자, minimize errors and maximize productivity 라고 나와 있어. 자, 오류는 최소화하고, 그죠? 생산성은 가장 극대화하기 위해서 라는 말이죠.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예를 들어, rather than picking eighteen copies of a book off a shelf 라고 나와 있어. 자, 선반으로부터 책에 어, 어, 한 책에 열여덟 개의 복사본을 집으라고 하는 것 대신에, 그렇죠? 인간의 노동자들은 되게 공손하게 지시를 받을 겁니다. 뭐하라고? 다섯 개만 집으라고. 이 빡치지 않냐? 지금 우리가 기계가 지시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거 되게 열받는 상황이에요. 우리 무시해. 열여덟 개나 복사해 집어라 하면 우리가 실수할까봐 다섯 개를 줄여서 말해주는 거야, 지금. 뭐가? 기계가. 비판, 되게 비판적인 거예요, 지금. Then another five. 그런 다음에 또 다른 다섯 개. 그리고 또 다른 다섯 개. 자, 보자. Another, yet another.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거 그 뭐냐. 성, 그다음에 자, 약간은 또 다른 무엇을, 그 다음에 또 그거 말고 또 다른 무엇을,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구조가. 알겠지? 그래서 이거 yet 하나 또 알아주세요. another와 yet another. 그런 다음에 또 다른 세 개 하면 합이 열여덟 개겠지. 이해가지? 첫 번째, 처음부터 열여덟 개 집어서 어떻게 처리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잘게 나눠서 명령을 한다 이 말이야. 뭐 하기 위해서? 실수를 최소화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해가지? 여기는 빈칸도 가능하니까 자리도 알아주시고요. 자, working in such conditions reduces people to machines made of flesh라고 나와 있어. 굉장히 비판적인 말인데 일단 주어는 이거, 얘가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reduce A to B라고 하면은요, A를 B로 격하시키다. 격하라는 것은 그들의 격을, 격을 떨어뜨리다라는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러한 환경에서 일을 하는 것은 사람들을 기계로 격하시키는 겁니다. 뭘로 만들어진 기계입니까? Flesh라고 하면 살이란 뜻이에요. 살로 만들어진 기계. 이해가시죠? 뭐 살로 만들어진 기계로 격하시키는 거야. 자, 그래서 rather than asking us to think or adapt. adapt, 적응하다. 그죠? 자, 우리에게 목적어 ask 여기는 준사역으로 쓰였어요. 그죠? 자, 우리가 생각하거나 적응하라고 요구하는 것 대신에 제니퍼 유닛이라고 하면 어떤 장치라는 뜻이야, 여기서는. 자, 제니퍼라는 그 장치는 생각 과정을 아예 take over, 지배해버린다 이 말이에요. 생각 과정을 아예 지배해버리고 그 다음에 treat A as B, A를 B로 대우하다거든요. 자, 그래서 노동자들의 한 값싼 어떤 자원으로 여- 대우를 하는 거예요. 무엇의 값싼 자원이요? 어떤 visual processing and a pair of opposable thumbs라고 나와 있어. 자, 여기서 여기서 of는 뭐뭐를 가진의 뜻에 with 정도로 해줘 해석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렇지? 자, 그러면은 뭔 소리냐면 약간의, 아, 이것도 열받아. 많은 것도 아니야. 약간의 시각적인 processing 처리 과정을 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를 가졌냐면 한 쌍의 opposable 반대야, 반대의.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반대의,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나란히 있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지? 마주 볼 수 있는? 마주할 수 있는, 마주 볼 수 있는 뭐 이런 말이란 말이야. 자, 그러니까 봐봐. 약간의 시각적인 처리 과정을 가졌고 한 쌍에 마주 볼 수 있는 엄지손가락을 가진 되게 값싼 자원으로 여긴다 이 말이야. 뭐가? 기계 따위, 인간. 이해가니? 이 말이 마지막에 무슨 소리냐면 인간, 아무튼 인간은 사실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 제니퍼 입장에서, 기계 입장에서는 지금 인간한테 그렇게 지시를 내리고 있잖아. 그러면은 인간은 그냥 그 공장 안에서 하는 일이 뭐니? 물건을 집어서 날려서 거기에다 갖다 놓는 거 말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지금. 맞지? 그러니까 이사 기계 입장에서는 인간이란 앞을 볼 수 있는 거야. 쉽게 말해서. 봐서 얘를 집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약간의 시각적인 처리 과정을 가졌다? 아, 볼 수는 있음. 두 번째, 양립할 수 있는 엄지손가락을 가졌다라는 건 뭔가를 집을 능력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가지? 어, 그러니까 진짜 집게 정도, 인간 집게 정도로 인간, 인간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지금 쓰게, 그러니까 꼬은 거지. 꼬, 이게 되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한 거죠. 사실은 진짜 기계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인간을 대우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맞지? 기계가 그런 지, 그런 인공지능이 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자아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지금 현재 공장에서는 그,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산업시, 산업혁명 시대의 그 공장을 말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서는 인간이 기계로 격화돼가지고 막 그렇게 단순 반복의 노동만 하루 종일 하는 현실을 지금 이런 식으로 풍자를 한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기는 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지문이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 inexpensive라는 말이요. 여기도 꼭 좀 알아두세요. 여기서 inexpensive는 값싼입니다. 아주 비싼이 아닌 것에 주의를 해주세요. invaluable이라고 하면은 valuable의 강조죠. 그래서 아주 가치 있는 이라는 뜻이지만 inexpensive라고 하면은 아주 값싼이라는 뜻이라는 거를 꼭 알아주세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이 번 이렇게 하는데 하나만 더 할게요, 오늘. 잠깐만.
자, the prevailing view among developmental scientists is that people are active contributors to their own development. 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자, prevail, 만연하다, 팽배하다. 오케이? 그러면 어, ring이니까 만연, 많은, 팽배, 많은. 말이 더럽게 어렵지? 그러니까 그냥 널리 퍼진 합시다. 오케이? 널리 퍼진. 자, 그럼 봅시다. 발달 과학자들 사이에 널리 퍼진 시각은 that절이다. 인간은 적극적인 기여자라는 거야. 그들 자신의 발달에. 이거지? 자, 사람들은 영향을 받아요. 무엇에 의해서요? 어떤 물리적인 맥락과 사회적인 맥락 둘 다에 의해서요. 그런데 그 맥락이란 in which, where로 바꿀 수 있겠죠? 자, 그 맥락 속에 그들이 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사람들이 사는 그런 물리적인 맥락과 사회적인 어떤 상황, 맥락에서 영향을 받아요. 하지만 그들은 또한 play a role, 역할을 하다. 자, 그들은 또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떠한 점에서요? 그들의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면에서. 이해가시죠? 뭐함에 의해서 by 플러스 ing. 자, with와 changing에 대한 공동 목적어는 those context가 공동 목적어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그러한 맥락과 상호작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러한 맥락을 바꿈에 의해서 그들의 발달에 영향을 끼치는데 중대한 역할을 하기도 한다 이 말이야. 자, 여기 요약하면은 사람들은 물리적이고 사회적인 환경과 영향을 주고받는다 하시면 됩니다. 이해갔죠? 자, even infants.
자, 심지어 infants라고 하면 유아죠. 아이고, 미안해요. 응. 어딨어? 아이고, 아니야. 이거야. 오케이. 자, 자, even infants, 심지어 유아들도 세상, 그들 주변의 세상에 영향을 끼치고요. 그들 자신의 어떤 발달을 구성합니다. 그쵸? 무엇을 통해서요? 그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요. 애들도 그렇게 한다 이 말이야. 자, 한 유아를 한번 간주해보자. 어떤 애? 어, who smiles at each other he sees. 이거 유아야, 그지? 그가 보는 각각의 모든 어떤 그 성인들에게 미소를 지어주는 유아. 자, 이거 한 단어로 바꿔봐. Smiling, 좋아요. 자, he influences his world. 그는 그의 세상에 영향을 끼쳐요. 받는 게 아니라 영향을 받아요. 왜냐하면 성인들은 be likely to 동사원형. 성인들은 웃어주기 쉽거든요. 오케이? 웃어주기 쉽고요. 애기 말을 쓰기도 쉽고요. 그 다음에 그 반응으로 그와 함께 놀아주기 쉽거든요. 애를 딱 봤는데 애가 나를 보고 빵긋 웃어요. 그러면 같이 웃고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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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요 하면서, 그지? 어, 반응으로 그냥 놀아주잖아. 음. 그러니까 애가 한번 나를 보고 빵긋 웃는 순간 나를 바꿨지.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 난 평소에 우쭈쭈쭈 같은 단어는 쓰지 않거든. 잘 안 웃어. 근데 애가 나를 바꿨어. 그러니까 지금 주고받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이해갔어? 자, the infants. 오케이. 어. 자, the infants. 그 유아는요. Bring A into B, A를 B로 데려가다서 그 어른들을요, 어, 뭔가 밀접한 접촉으로 데려간다라는 말은 어, 뭘 하면서, 자, making one-on-one interactions and creating opportunities for learning 이라고 나와 있어. 자, 여기 one-on-one이라는 단어를 좀 알아주시면, 아이고야, 일 대일. 자, 어른의 밀접한 접촉으로 가져온다라는 말은 어른들을 데려오는 거야. 어디로? 나와 뭔가 좀 더 가까운 접촉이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어른들을 뭔가 밀접한 접촉으로 끌어당긴다라는 말이 됩니다. 웃는 것 하나로서. 원래 멀리 있었고. 이해가지? 웃으면 오이구 하면서 이렇게 가까이 가게 한다 이 말이야. 힘이 있네요. 그리고 어, 뭘 하면서 첫 번째 일 대일의 어떤 교류, 상호 교류를 하고 그 다음에 뭔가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면서. 자, 그래서요. 그들 주변의 세상과 참여를 함으로써 됐어요? Thinking 그리고 생각을 함으로써 그 다음에 being curious 호기심을 가지면서 그리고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하면 아니, 사람들과 사물과 그리고 그들 주변의 세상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자, 그러니까 여기 by plus ing 일, 이, 삼, 사 알아주세요. 그죠? 해서 여기까지가 전명구. 자, 주절 갑니다. 자, individuals of all ages, 모든 나이대의 개개인들은 뭘 한다? Are manufacturers of their own development. 그들 자신의 개발에 무엇이다? manufacture가 뭐지? 제조. 제조하다. manufacturers. 제조하는 사람들, 즉 제조업자이다라는 말이에요. 그죠? 제조업자. 자, 그럼 여기서 제조업자라는 말은 생산하는 사람, 만들어내는 사람. 빈칸 자리 하는 거 알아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 이거는 끝. 다음에 쟤네들 좀 데려올게요. 아이고야.